오늘은 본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도매상이지 않습니까? 저에겐 창고에 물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 위탁 판매를 하려고 하는 분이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물건을 올려놓고 판매가 되면 저희가 당일 발송을 해주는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본질이 제가 도매상이지 뭐 강의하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쿠팡에 가서 어떻게 팔으라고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본질에서 조금 벗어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얼굴에 화장을 하고 머리에 뭐 탈모가 안 보이는 뭐 이런 부분을 아무리 이렇게 좀 만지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도매상 부분을 해서 좀 본질에서 벗어난다 이겁니다. 그래도 이제 좀 깔끔하게 하고서나 나오는 것이 좋기야 좋겠죠. 근데 그거 준비하는 시간, 그리고 뭐 도중에 더워서 땀이 화장을 번지게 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얘기의 본질이 조금 흐트러지는 것 같아 가지고 화장을 오늘은 안 했습니다. 좀 가급적 안 하려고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본질 얘기입니다. 자꾸 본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계속 바쁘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얘기를 저 또 뭔 얘기하는 거야 하고서 채널 돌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다른 사람 옮겨 타는 경우도 있고, 아, 정든팜 대표가 오늘은 좀 얘기가 뭐 답답하게 끌고 가네 그래가지고 막 2배속 3배속으로 막 빨리 돌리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 바쁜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자꾸 본질에서 벗어난다 이겁니다. 자꾸 쉬운 시스템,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없을까? 아니면 이 길은 아닌가 봐, 다른 길인가 봐, 이렇게 움직인다 이겁니다. 이게 어느 때부터 나왔냐? 초등학생이 유튜버가 꿈일 때부터 이건 변화는 예정돼 있던 부분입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얘기 속에서 여러분들은 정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못 찾아내면 또 돌고 돌아서 또 다시 저한테로 또 오게 돼 있습니다. 뭐 전자출판으로 갔다가, 아니면 유튜브로 갔다가, 아니면 뭐 쇼츠, 뭐 인스타, 뭐 쇼폼 막 이렇게 갔다가 이게 또 돌아오는 겁니다. 왜 거기서 성공할 수 없느냐? 이 부분을 얘기하고, 오늘 여기 얘기의 핵심은 우리는 물건 파는 거 옛날 보부상 때부터 계속해서 성공한 사람이 계속 나왔던 부분으로, 이 부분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시고 여기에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든팜 대표 조정원입니다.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이에요. 예, 콘드로이친, 글루타치온, 뭐 여주, 강황, 뭐 산양유, 자일리톨, 뭐 여러 가지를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소매를 하지 않고 도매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 물건 올려놓고 제품 팔리면은 저희가 고객에게 당일 발송하는 시스템으로 위탁 판매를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건을 맡겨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도 안 주고 맡겨놓은 거예요. 제가 돈 투자해서 제가 물건 창고에다 싸놓고 물건을 여러분들이 그냥 가상으로 판매를 하고, 판매가 되면 그때 저희가 돈 받고서나 물건을 내주겠다 이겁니다. 얼마나 좋은 시스템입니까? 무재고로 팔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자본 없이 판매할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더 잘 팔면 전 시간에 얘기했던 거, 나만의 디자인 만드는 거, 이 부분까지도 저희가 해주겠다 이거예요. 시스템이 엄청나게 좋잖아요. 이 좋은 시스템을 여러분들은 판매가 어렵다고 또 다른 길로 갑니다. 왜? 유튜브에서는 2시간만 일하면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 준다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시스템을 가냐 이거예요. 그래서 막 전자출판으로 갔다가 유튜브에서 영상 만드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그것도 더군다나 쇼츠를 만드는데 쇼츠 툴까지 요즘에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인스타에서 릴스를 만드는데 필요한 시간은 5분이나 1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한 서너 카트 쫙 만들고서나 뚜벅뚜벅 걸어가면은 그게 조회수 막 뭐 20만 조회수, 50만 조회수 나오는 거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거기로 사람들이 막 몰려들고, 인스타에서의 릴스, 그 다음에 막 네이버에서도 네이버 이 양반들이 얼마나 이게 갈아타기가, 네이버 TV 조금 나와서 이렇게 해다가 진득한 맛이 없어요. 솔직히 진짜. 블로그 막 이렇게 해서 사람들 막 뛰어놓으면 다른 쪽으로 후딱 넘어가고 후딱 넘어가고 시스템 바뀐 것이 얼마예요. 그래서 구글은 그냥 꾸준히 가기 때문에 이게 이 컨텐츠 제작자도 어디에서 돈을 벌 것인가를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구글, 유튜브가 성공을 한 겁니다. 인스타에서 막 릴스가 유행하고 막 어떤 관공서도 요즘에 숏폼으로 영상 공모전하고 막 그러는 시대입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본질은 그 시장이 너무 쉽게 보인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연예인 되기가 어렵다고 막 했었죠. 바늘구멍 들어가기. 근데 요즘에는 유튜브 막 뜨는 애들, 저 정도는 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으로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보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저도 취미로 이 정든팜 말고 나놀맨이라는 채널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나놀맨의 일상 영상을 좀 계속 올려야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이는데 장비를 뭘 <laughs> 구입해야죠. DJI에서 나온 오즈모 3가 있어요. 그걸 들어갔는데 품절입니다. 품절. 그 수많은 사람들 액션캠하고 스마트폰하고, 스마트폰으로는 약간 좀 뒤지는 것 같고, 그렇다고 제 카메라 소니 거 알파 7 M4 500만원짜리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큰 거 들고서나 또 움직이긴 여행에서 또 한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또 움직이는 짐벌 부분이 들어가야 하고, 오즈모 포켓3입니다. 포켓3. 오즈모 포켓3 그걸 살려고 들어갔는데 품절입니다. 지금 10월이나 가야 있대요. 9월도 아니에요. 그럼 뭐냐? 반대로 그 영상 만드는 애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막 그 지금 가보면 막 몇십만 막 이렇게 조회수 나오는 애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다 이겁니다. 저희 거래처에서도 유튜브 쇼츠로 해가지고 막 대박난 분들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때 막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시장은 돌림입니다. 계속. 이게 컨텐츠를 소비하는 곳들이 많아지잖아요. 당연히 유튜브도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떠나가는 거죠. 어디로 떠나가요? 인스타로 많이 떠나가 있죠. 이제 네이버 클립이죠. 클립. 클립에서 어떤 행위를 할지는 이제 모르겠어요. 얘들은 이제 강력한 네이버라는 큰 툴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다 어떻게 집어넣을 것이냐. 근데 결국은 이 컨텐츠 제작자는 돈 많이 주는 대로 갑니다. 어차피 다 올리긴 다 올리죠. 예, 똑같은 플랫폼이니까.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다 돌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부분에서 성공하려고 그 부분으로 뛰어든다 이겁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정말 중요한 건 상품 판매만 해도 그래요. 이 상품 판매하는 거, 상품 판매에도 룰이 있다 이겁니다. 이게 변화하는 이 컨텐츠 툴을 알아야 돼요. 옛날 보부상들은 어떻게 하면 저 산적이 있는 저 산을 안전하게 넘을 수 있을까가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그 부분을 알고 나면은 그냥 무조건 넘어가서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거기는 물건 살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오늘 넘어가는 게 문제죠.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움직이던 시대에는 누가 더 잽싸게 이 상품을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많이 올려놓느냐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나온 거죠. 대량 등록. 도매 사이트 위탁 판매라는 부분이 만들어졌으니까 물건 없이도 물건을 팔 수 있는데, 물건 없이 물건을 팔 수 있으면은 많이 올려놓는 사람이 많이 팔 거 아닙니까? 이 논리가 기본적으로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이 시장 끝장나는 거죠. 그럼 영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상도 끝장나는 거죠. 왜? AI가 100만 개, 200만 개를 막 만들어내니까. 강황분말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1분짜리 쇼츠 영상 만들어지는 세상이 지금 눈앞에 와 있다 이겁니다. 이제 지금도 뭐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원고만 딱 집어넣으면 그냥 AI가 만들어주는 시스템까지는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끝난 거죠. 대량으로 만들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것을 볼 확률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죠. 옛날에 바이 만드는 사람이 이만큼이었고 소비하는 사람이 이만큼이었는데, 지금은 만들어내는 사람이 이만큼이 됐을 때는 이 소비하는 사람은 어디가 어떤 사람은 뭐 릴스를 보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 쇼츠를 보고 막 이렇게 하겠죠. 클립을 보고. 그럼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내가 줏대를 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움직일 수 없는 시장이 되었다 이겁니다. 식당에서 식당을 작업한 사람이 유튜브 요즘에 유튜브에다 영상 올리기만 하면 대박 난대 하고서 식당 때려치고 다시 그쪽으로 가겠습니까? 그건 아닌 것이죠. 왜? 투자한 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함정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나는 투자한 돈이 없으니까 또 1, 2 바꾸고 또 1, 2 바꾸고 또 1, 2 바꾸고 결국에는 이 자리로 다시 온다 이겁니다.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방향을 먼저 맞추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쇼핑몰 위탁 판매가 안 맞을 수 있어요. 자꾸 바라는 얘기 아니에요. 저는 얘기했잖아요. 1000명만 있으면 그 이상을 더 늘리는 것은 의미가 없다. 왜? 내가 그만큼 관리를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스템이 이만큼 더 성장, 이건 영상 한번 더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 영상을 더 키웠을 경우에는 저희가 그 부분을 감당을 못합니다. 저희는 이만큼만 먹을 거예요. 그 이상은 저희가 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결도 달라지는 거예요. 먹을 만큼을 먹는 시스템. 이 얘기는 다음에 제가 왜 100만 구독자를 원하지 않는가? <laughs> 능력이 없어서입니다. 첫째는. 그리고 그 다음 부분에는 제가 그만큼을 더 키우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분수를 알기 때문입니다. 제 스타일이 그 부분 역량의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중요한 부분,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정든팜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릴스에 뛰어들어도 됩니다. 온라인 창업하는데 길은 여러 가지가 있죠. 릴스에 뛰어들어도 되고, 영상 제작자가 되어도 좋고, 뭐 사진 촬영해서 먹고 살아도 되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하나를 선택했다면 그 길로 쭉 가는 겁니다. 그 안에 정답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